수사라는 어처구니 없는 일을 자행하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국민을 무시하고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다시는 이러한 짓거리를 힘이 있다고 행하지 않도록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는 전국철거민협회 중앙회는 끝까지 끝까지 이 같은 권력 남용, 직무유기를 하는 권한을 가진 국가기관과 투쟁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자리를 통해 밝힙니다. 저는 오늘 기자회견의 사회를 맡은 전국철거민협회 중앙회 이호승 상임대표입니다. 이 자리에는 헌법소원을 해주신 이민석 변호사님, 그리고 수도권 지역의 지역대책위원회 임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참석해주신 우리 동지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 싸늘한 날씨 삼월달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쌀쌀한데 취재차 참여해주신 기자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인사말에 이어 헌법소원을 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민석 변호사님의
예. <clears throat> 원래 공수처가 만들어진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 식구 감싸게 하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게 공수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나 판사나 그리고 공무원의 범죄에 대해서는 독립적 기관인 공수처에서 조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가 지금 이러한 공수처법의 취지를 완전히 망각하고 자기 식구 감싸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 또 나온 겁니다. 십일월 십구일, 십구일 날 전철협에서는 검찰총장 김오수, 서울중앙지검장 이종수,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제사 차장인 김태훈을 직무유기로 고발했습니다. 직무유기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장동 사건과 관련하여 이재명 주위에 있는 자들이 이재명의 연관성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진술을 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검찰에서는 이재명을 소환하여 최소한 참고인으로라도 조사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검찰에서는 이재명을 소환해서 조사하지 않고 깔아뭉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그 검사들을 직무유기로 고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공수처법에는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검찰총장과 검사의 직무유기 범죄는 공수처만이 조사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수처를 믿고 공수처의 검찰총장과 검사들을 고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공수처는 우리가 고발한 이 검찰총장과 검사들을 전혀 조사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사건을 올해 이월 십사일 날 대검찰청으로 이첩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손 못 대, 손을 못 대니까 검사들이 알아서 적당히 덮으라는 신호였습니다. 이러한 공수처의 이첩이야말로 또 다른 직무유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여기 와서 공수처를 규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관련하여 우리는 삼월 삼일 날 공수처에 대해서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공수처는 공수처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자기네들의 관할인 직무유기 사건을 조사하지 않고 핑퐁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평등권과 시민고발권을 어긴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헌법소원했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에서는 헌법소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경고할 것입니다. 헌법을 어기고 그리고 법률을 어기는 공수처는 분명히 우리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법률 공수처법을 검토해서 공수처법을 위반한 공수처 국민의 심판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난 그 선거 과정에서도 공수처는 중립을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도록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결국 대한변협에서조차 무리한 수사다, 수사권 남용이라는 비판을 공수처가 자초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소권을 가지고 있는 검찰과 공수처가 이렇게 민의를 저버린 그러한 일을 자행하면 사회적 약자들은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개발지역에서 권리를, 권리를 침해당한, 재산을 빼앗기고 주거권이 침해된 국민들은 사법적 정의라고 조금만 항의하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해도 사법 처리를 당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런데 국가적 범죄를 저지른 이러한 중대사범들을 권력이 봐준다면 이 나라의 무주택자, 이 나라의 철거민, 이 나라의 이공삼공 세대는 공적과 상식에 저버린 이 나라를 어떻게 믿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이에 전국 철거민협회 중앙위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공수처의 이 같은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물어 나아갈 거라는 것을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밝힙니다. 다음은 순서에 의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검사 고발 사건, 검찰에 이첩한 공수처법을 위반한 공수처 규탄 기자회견문.
시민 고발권 및 평등권을 침해한 공수처를 규탄한다. 전국 철거민협의회 중앙회 중앙회는 지난해 구월 이십사일 대장동 도시개발 특혜 의혹으로 배임 혐의가 있는 대장동 설계자 이재명 전 성남시장을 공수처에 고발하였다. 그 뒤에 시월 오일 전철협 이호승 상임대표의 고발인 조사를 받은 공수처는 며칠 뒤 대검찰청으로 사건을 이첩하였다. 명분은 성남시장이 고위공직자가 아니라는 이유였다. 그런데 이 같은 공수처의 입장은 애시당초 이재명을 수사하지 않으려는 꼼수로 드러났다. 공수처로부터 사건을 이첩받은 검찰은 오십여일 동안 사건에 대해 수사하지 않고 뭉개는 상태에서 공법학자인 황도수 교수는 대장동 도시개발의 이익을 남기려는 설계, 설계자의 배임이라는 지적이 있었으며 많은 법률, 법률 전문가들이 이재명 배임 의혹에 대해 수사를 촉구하였다. 대장동 도시개발은 국민재산을 강탈하여 특정 민간 기업에게 수천억 원의 이익을 안겨준 단군 이래의 최대 부동산 적폐 사건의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하는 국민 여론이 들끓었다. 이에 전철협은 공수처에서 이첩받은 이재명 사건에 대해 검찰이 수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장 제사 부장을 직무유기로 공수처에 고발한 것이다. 전철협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공수처에 고발장을 접수한 뒤 별다른 설명 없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 대검으로 사건을 이첩하였다. 공수처가 당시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고 이재명과 민주당의 눈치를 보는 충격적인 행태를 보인 것이다. 국민 모두가 평등하다는 근본이 무너진 충격적인 사례이다. 그동안 문재인 정권은 검찰의 기소 독점에서 검사 등 고위공직자 범죄를 수사하기 위해 검찰의 기소 기능을 공수처에도 부여하여 검사 등 고위공직자를 수사하도록 역할을 부여하였는데, 공수처가 이재명 후보를 봐주는 특혜라고 밖에 볼 수 없는 행태를 보인 것이다.
공수처와 검찰이 전철협이 고발한 이재명 사건을 뭉개는, 뭉개는 사이 공수처의 조모 씨가 고발한 윤석열 사건은 공수처인지 공작처인지 헷갈릴 정도로 무리하게 밀어붙여 비난을 자초하는 행태는 이해할 수 없다. 대표적인 것이 손중성 검사 출석과 영장 청구 사례인데 공수처는 손 검사에게 경선 일정 등을 고려해 조속한 출석 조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라는 문자를 보내 압박했다는 주장을 보면 당시 야당 국민의힘 경선 결과에 영향을 미치려는 정치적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으로 명백한 선거 개입이고 정치 공작이다. 김웅 의원에 대한 조사도 하지 않은 상황에서 손 검사에 대한 영장부터 청구하는 등 비상식적인 수사에 대해 대한변협조차 공수처의 수사권 남용을 규탄한 바 있다. 반면 전철협에서 공수처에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고발한 검사의 직무유기 고발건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이일에 대검으로 이첩한 공수처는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정권의 충견 노름만 하는 공수처로밖에 볼 수 없, 볼 수 있고 더 이상 존재할 필요가 있는 것인지 되묻고 싶다. 전철협은 이 같은 공수처의 처사는 시민 고발권 및 평등권을 위한 것이라고 판단하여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삼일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하면서 기자회견문에 남욱 변호사는 작년 시월 이십이일 검찰 조사에서 김만배가 정진상, 김용과 자주 만났는가요? 라는 질문에 자주인지는 모르겠지만 만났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정진상, 김용과 김만배가 나눈 대화는 이재명 도지사에게도 전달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에는 그럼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다. 검사가 유동규가 정진상, 김용에 대해 자주 이야기하였나요? 라요? 라고 묻자 김용 이야기는 자주 안 했었고요. 유동규가 이재명 시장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진상이 형한테 말해봐야지 라고 하는 것을 종종 들었습니다.
유동규도 정진상을 통해서 이재명 시장에게 의사 전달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라고 답하였다. 검찰은 이런 진술을 확보하고도 이재명을 소환조차 하지 않았다. 이것은 검찰의 명백한 직무유기이다. 이러한 직무유기를 저지른 검찰에게 검찰총장과 검사들의 직무유기의 수사를 떠넘긴다는 것은 자기 식구 감싸기를 하라는 신호인 것이다. 삼월 삼일 헌법 소원 심판 청구 기자회견문 발취. 이같이 명백한 증언을 갖고 있는 검찰 대장동 수사팀은 이재명을 소환 조사하지 않았으며 공수처는 이재명 관련 고발건을 검찰에 넘기는데 혈안이 되었는데 검찰 수뇌부와 대장동 수사팀 그리고 공수처 그야말로 환상의 콤비로 드러난 것이다. 이 같은 두 기관 모두 국민의 심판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다. 전철협은 대장동 게이트에 관련된 자들에 의해 십여 년간 탄압과 외압을 받아온 의혹이 속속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대장동 관련자들이 처벌받지 않고 환류하면서 수천억 원의 부당이익금으로 온갖 권력기관을 동원하여 사건을 은폐하고 변질시키고 한 발 더 나아가 전철협과 이호승을 죽이기를 더욱 강화한다면 사람이 살 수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없다. 대장동 게이트 관련자들이 전철협과 이호승 죽이기를 밀어붙이는 이유는 간단하다. 사유재산인 부동산을 합법적으로 독점하여 공공개발을 통해 천문학적인 이익을 남겨 사법부, 검찰, 정치권 등 부패 세력들에게 분배하는 부동산 비리 투기 부패 사건을 주도하는 토건 세력, 토건 세력을 막고 올바른 개발이 되도록 시민운동을 하는 전철협과 이호승을 죽여야만 토건 세력들이 부동산을 통해 천문학적 이익을 챙길 수 있다는 것을 저들이 잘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철협은 토건 세력의 부동산 비리 투기 부패에 대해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있다 하더라도 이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전철협은 대장동 게이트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 등 뜻있는 시민단체들과 함께할 것이며 공수처와 검찰은 권력의 눈치를 본 것에 대해 반성하고 새롭게 태어난 윤석열 정부에서는 국민의 눈치를 볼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삼월 삼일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 청구 결과를 국민과 함께 지켜볼 것이며, 이에 앞서 헌법에 보장된 시민 고발권과 평등권을 위배하고 공수처법을 위반한 검찰 고발, 검사 고발 사건 검찰의 재판 공수처를 기자회견을 통해 강력히 규탄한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전국 철거민협의회 중앙회 전철협.